혹시 주변 사람에 대한 서운함이 남아있진 않으신가요? 육십 세 이후 무너지는 마음을 붙잡는 지혜 세 가지를 전합니다. 첫 번째, 소크라테스의 말. 스스로를 다스리는 자가 가장 강하다. 오늘 서운함이 밀려와도 내 마음부터 다스리면 밤이 달라집니다. 두 번째, 장자의 말. 마음이 고요하면 바람도 고요하다. 말을 주고받지 못한 서운함. 오늘은 잠시 바람처럼 흘려보내세요. 세 번째, 시편의 지혜. 마음이 눌릴 때 의지할 곳이 있다. 기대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오늘의 나에게 의지해 보세요. 이 세 가지 지혜 꼭 저장해 두세요. 내일 저녁도 함께 하세요.